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 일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시나리오 일 번으로 비트코인은 일단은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기서 C파가 마감이 되었고요. 그리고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일, 이, 삼, 사, 오 여기 만들어 놨던 연장 터미널을 살리지를 못하고 이거죠. 이 파동을 살리지를 못하고 지금 void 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선 여기 있던 강세 조정 A, B, C가 B가 너무 작았다는 거. 강세 조정의 핵심은 B파라고 글렌닐리 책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A파에 비해서 B파가 일 점 육일팔, 이 점 육일팔 이렇게 올라가다가 C파는 삼팔이를 만드는데 A파를 만나지 않는 게 진정한 강세 조정이거든요. 찐 강세 조정은 A파를 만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A, B, C 하고 올라가는 거죠. 비트코인 인덱스 보시면 제가 이 파에 해당하는 파동 표시할 때 강세 조정을 잡아놓은 게 있는데요. 여기입니다. 여기 A, B, C로 잡았습니다. 강세 조정이죠. 그리고 A파, A파에 이 점 육일팔 조금 안 됩니다. 올라간 게 여기까지니까 이 점 육일팔이 조금 안 되고, 그 다음에 C파는 여기 파동에 B파에 삼팔이를 만들었습니다. 또 확인을 해보시면 B파에 삼팔이를 정말 치사할 정도로 딱 맞춰서 삼팔이만 딱 찍고 올라갑니다. 좀 더 정확하게 제가 찍어 드릴게요. 여기 그래서 삼팔이가 삼일오팔 점 일사인데 여기 보이시죠? 삼팔이만 달랑 요거 맞추고 올라가는 강세 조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삼 다시 일 파 여기까지가 이제 이 파였고요. 이 파에 자주 나온다고 되어 있거든요. 강세 조정이. 그 다음에 삼 파가 일, 이, 삼, 사, 오로 오 파가 여기까지 진행된 걸로 본 겁니다. 그리고 오 파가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서 갱신을 하려나 그랬는데 갱신은 못한 것 같아요. 갱신은 뭐 할 수도 있습니다. 한 번 더 할 수도 있죠. 시도를 할 수도 있는데 일단 더블유엑스 다시 와이로 시도는 할 수 있습니다. 시도는 할 수 있는데 누구나 계획은 가지고 있습니다. 계획은 가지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밀려 내려왔다가 다시 올려가려고 하면 이 두꺼운 매물벽을 또 뚫어야 됩니다. 이 매물벽 뚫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만들어 놓은 게 일, 이, 삼, 사, 오 터미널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터미널을 반대로 뚫고 올라가는 거는 정말 조자룡의 칼이 들어와도 뚫고 올라가기 힘들 만큼 두꺼운 벽입니다. 근데 지금 A, B, C, D, E로 만들어 놓고 다시 X 나왔다가 Y로 다시 올린다. 너무 힘들겠죠. 이렇다 할 사안이 나오지 않는다면. 일단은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제가 이 파동을 열어서 보여드린 이유는 여기가 강세 조정은 어떤 모습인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강세 조정의 찐 강세 조정은 이렇게 삼팔이만 달랑 찍고 올라가는 이게 정말 찐 강세 조정이라고 보는 거고요. 이게 이제 이 파, 일 파, 이 파, 삼 파, 삼 다시 일 파, 이제 삼 다시 이 파가 내려와야 되는 차례죠.
삼 다시 이파가 여기서 나오는 터미널만 완성을 하고 다시 돌아갈 수 있느냐? 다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거 얼마나 나와야 되냐? 삼팔이는 나와야겠죠. 그러면 이만 이천 정도까지는 떨어져야 되는 겁니다. 왜 그러냐? 삼팔이는 나와야 되니까요. 그러면 너무 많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그래도 올라갔던 거에 대한 조정은 또 해야 되니까 삼팔이만 떨어지고 올라가는 거는 삼 다시 이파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그것도 굉장히 낙관적일 때 가능한 얘기입니다. 삼 다시 이파가 이 정도만 떨어진다. 만약에 삼 다시 이파가 더 떨어질 수도 있죠. 영 점 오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정말 제대로 가려면 영 점 오를 되돌리고 가야 되니까. 근데 영 점 오를 되돌리면 너무 많이 떨어져서 또 아우성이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삼 다시 일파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진행된 게 삼 다시 일파면 거기에 대한 조정은 피할 수 없다고 봅니다. 근데 어떻게 떨어질지는 모르겠어요. 떨어질 때 여기서 계속 더 버틸 수도 있고 아니면 버티기를 버리고 하락을 할 수도 있는데, 요즘 비트코인 움직이는 걸 보면 나스닥하고 많이 연동이 되니까 나스닥 움직임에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오 번 파동을 완성하지 못한 이유가 찐 강세 조정은 아니었다. 두 번째는 채널이 만들어져 있었는데 추세가 추세를 이탈을 했다. 추세 이탈이 또 다른 큰 이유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하고요. 추세를 이탈한 상태에서 다시 반등을 하는 시도는 할 수 없느냐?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데 이 파동이 마감되기 전에 할 수 있고요. 아까도 얘기 드렸는데 여기까지가 A, B, C 하고 C파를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시도는 할 수 있습니다. 시도는 할 수 있는데 현재 추세가 점점 이렇게 추세가 꺾이고 있으니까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다. 그거를 염두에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알에스아이로 치면 하락 divergence가 이미 생성이 된 상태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네 시간 봉 보시면 고점은 높이고 있는데 알에스아이는 점점 낮아지는 하락 divergence를 만들고 있었다. 그래서 점점 모멘텀을 잃어가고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 년 넘어가는 중장기 말고 일 년 이내에 중단기는 파동이 어떻게 진행될 거냐? 만약에 이 파동이 확산형 삼각형의 이파라면 뒤에 파동이 터미널이 나와야 됩니다. 임펄스가 나와야 됩니다. 확산형 삼각형은 엑스파로는 쓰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에이비씨가 나오면 안 되고 반드시 임펄스가 나와야 되는데 현재 진행되는 파동은 임펄스 파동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파동을 임펄스 파동으로 만들거나 아니면은 크게 확산형 삼각형이 만들어지고 W, X를 만들고 Y를 한 번 더 만들 수 있습니다. 그 Y가 고점을 넘길 수도 있고 안 넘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얘기 드리는 더블유엑스와이는 파동이 좀 큽니다. 작은 여기서 내려와서 깔짝거리다가 올라가는 더블유엑스와이가 아니고 그거는 이 파동의 연장 파동인 거고요. 이 전체 확산형 삼각형이 마감이 되었으면 이 파동에 대한 X파가 나올 거고 Y파가 한 번 더 나올 거란 얘기입니다. 그 Y파가 이 고점을 넘길 수도 있고 넘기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려오는 파동이 터미널이 안 만들어지면 그렇습니다. 터미널 임펄스가 만들어지면 임펄스 만든 대로 내려올 겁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면 X파가 만들어지고 다시 Y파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점은 참조를 하시고요. 그러면 현재 파동은 뭐냐? 이게 X파동이고 Y파동 어, 진행될 수 있는 파동이냐?
혹은 여기 W, X, Y, A, B, C 이렇게 마감을 했거나 또는 A, B, C로 마감을 했는데 이 A, B, C로 마감을 한 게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 B, C로 올릴 수 있진 않느냐. 물론 여기서 터미널이 나와서 올릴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 계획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 계획을 가지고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이제 모멘텀, 추세 이런 걸로 보고 우리가 판단하는 거죠. 예전부터 얘기 드렸던 파동이 이렇게 추세가 꺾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롱 포지션에 대한 무한한 사랑을 가지고 있는 분은 계속 추세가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현재 점점 꺾이고 있는 추세를 보고 있으면 여기서 A, B, C로 만든 파동이 다시 더블유엑스와이로 내려왔다가 다시 터미널로 올릴 거다라고 기대하기는 무척이나 힘듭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터미널을 다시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요. 그냥 보면 일, 이, 삼, 사, 오로 만들고 오파가 A, B, C로 꼭 마감하러 올라갈 것 같습니다. 터미널이 만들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카운팅을 해도 문제는 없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카운팅이 딱히 그래 보이진 않습니다. 여기가 삼각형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삼각형에 W, X, Y, A, B, C로 보거나 아니면은 이 전체를 A, B, C, D, E로 보거나 둘 중에 하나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W, X, Y로 일단은 봐야 될 것 같다는 거죠. W, X, Y 여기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파동은 큰 터미널로 본다면 여기가 일, 이, 삼, 사로 볼 수 있는데 오파가 터미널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연장이 되었습니다. 연장이 되어서 여기가 A, B, C, D, E 하면 이 파동이 마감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현재 A, B, C, W, X, Y 삼각형 A, B, C, D, E. 그럼 여기까지 W, X, Y가 되고요. A파, B파, 그 다음에 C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A, B, C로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파동으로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파동, 내려온 파동이 현재 A, B, C 하나, 그 다음에 더블유엑스와이 올라가다가 다시 A, B, C 하나, 더블유엑스와이로 지금 내려왔거든요. 그러면 터미널이 지금 만들어져야 되는데 없어요. 터미널이 없는 상태인데 여기를 만나면 터미널이 만들어집니다. A, B, C, D 하면서 일, 이, 삼, 사로 바뀌고 이제 E파가 되면서 이게 오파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는 파동이 A, B, C를 해서 올려서 여기를 만나면 일, 이, 삼, 사, 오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터미널이 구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얘가 얘를 못 만나면 어떻게 되느냐? 못 만날 수도 있습니다. 못 만나고 여기서 바로 바로 하락을 하게 되면 여기가 W, X, Y 이게 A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A파가 돼서 내려가거나 아니면 그게 또 터미널을 만들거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지금 현재 상태는 터미널이 만들어진 상태는 아니고 A, B, C, A, B, C 두 개의 파동이 만들어졌는데 한 파동도 될 수 있는, 그래서 이 전체가 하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일, 이, 삼, 사 해서 여기를 만나면 오파가 시작될 수도 있는 그런 포인트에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파동은 이거를 일, 이, 삼, 사, 오로 보기보다는 W, X, Y, A, B, C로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고 C파가 연장 파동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펀더멘탈 영상 관련해서 말씀드립니다. 펀더멘탈 강의가 책을 보고 봐야 되느냐, 책을 안 보고도 바로 봐도 되느냐, 뭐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어, 제가 알고 있는 몇몇 분은 책과 펀더멘탈을 동시에 시작하신 분들이 꽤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오초봉 카운팅 하시고 파동 카운팅을 오연장 터미널 그 컨셉을 다 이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펀더멘탈 강의를 보실 때 책을 보시고 보시면 더 좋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생각보다 쉽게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시간을 내서 시작을 해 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파동 카운팅 하는 게 에이제이 프로스트의 회색책이나 아니면 글렌 닐리의 엘리어트 파동 마스터 책하고 비슷한데 좀 다른 게 있습니다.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연장 파동입니다. 터미널 안에 터미널. 그런데 책을 보고 공부를 하셨더라도 터미널 안에 터미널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어서 호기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제 영상을 보면 금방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 개념하고 터미널 안에 터미널, 연장 터미널에 대한 개념을 정리를 해서 펀더멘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이 되고 나서 이제 공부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직접 카운팅을 할 수 있게 되고 나니까 어떤 회원님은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이런 거를 혼자 알고 있었냐고. 그래서 혼자 알고 있는 게 아니라 함께 공부하는 공부방이 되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십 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십일 편, 십이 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